수원특례시장 이재준입니다. 우리 수원시에서 개최하는 창업 오디션, 전국에서 많은 젊은이들, 청년들이 지원해 주셨어요. 본선에 열다섯 개 팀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전부 다 아, 젊고 의욕이 넘치는 젊은이들입니다. 아, 수원은 창업하기 좋은 도시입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입니다. 수원에서 여러분들 잘 받쳐드릴 테니까 아, 수원에 오셔서 창업도 하고 기업도 일으키십시오. 여러분 화이팅!
수원 특례시의회 의장 김기재입니다. 오늘 창업 오디션 여러 가지 아이템과 또 노력을 통해서 열다섯 개 이제 우리 단체가 어, 선정됐는데 이, 이런 기업 선정을 통해서 앞으로 수원시에서 꾸준히 지원하고 함께 챙겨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도시재단 이사장 이영인입니다. 여러분들 창업 오디션에 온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혹시 성과가 안 좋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앞으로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욱 더 좋은 모습으로 더 거듭나기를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수원시로 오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양팔 벌려서 환영을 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
어, 저희는 이제 폐어구를 자동으로 수거할 수 있는 네튜브 시스템을 만들어서 전 세계의 폐어구를 수거하는 것이 목표인 기업입니다. 어, 이번에 수원 창업 오디션에 참가하면서 저희의 사업을 좀 더 발전시킬 수 있었고 좀 더 홍보할 수 있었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원 창업 오디션을 통해서 저희의 사업을 앞으로도 더 확장시켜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저희는 지금 청소년들 코딩 교육을 위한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플랙티컬이라고 합니다. 저에게 좋은 기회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텍스타일리의 김승우입니다. 저희 텍스타일리는 폐섬유를 재활용해서 플라스틱 소재를 만드는 기업인데요. 어, 기존에 유상으로 폐기되고 있던 이제 어, 여러 폐원단 그리고 폐실, 어, 폐현수막 등을 저희가 수거하여 어, 친환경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어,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주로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차박이나 이제 자동차 튜닝 쪽의 용품을 좀 이제 진행하고 있고, 부품을 저희 자체 브랜드로 이제 제작해서 이제 이렇게 판매하는 것을 하고 있고, 이번 창업 오디션에 들고 나온 제품은 이제 시트 회전 베이스를 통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요 사업화 어, 오디션을 통해서 조금 더 사업화에 대한 거를 좀 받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농기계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이번 수원 창업 오디션에 참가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쓰리디 입체 광고의 이상우입니다. 가지고 있던 생각이 합격할 줄 몰랐는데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오게 됐으니까 준비한 것들 잘 보여드릴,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수원 창업 오디션에 참여하게 돼서 기쁘고요. 언제 지역을 거치지 않는 뭐 여러 방면에 대한 포용성으로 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수면 유도를 촉진하는 디지털 귀마개를 개발하고 있는 슬리피의 대표 서정아입니다. 어, 좋은 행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이 행사에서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디어와 저희 아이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잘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돼서 어, 영광이고 한번 잘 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원국이라고 하고 이번 수원 오디션에 어, 참가하게 됐습니다. 어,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꼭 여기서 좋은 결과 얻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광림머티리얼즈 대표 양근석입니다. 당사는 주물제재 전문기업으로서 이번 그 오디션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폐기물 처리관에 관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스트컴퍼니 배준희 이사라고 합니다. 어, 저희 서비스는 역량 평가 데이터 기반에 의해서 기획자와 거기에 적합한 프로젝트를 매칭해주는 어, 플랫폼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요. 어, 이번에 수원 창업 오디션에 어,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회사는 어, 지역 내에서 발생하는 폐도료들을 자원화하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뭐 그 외로도 농업 현장에서 나오는 부산물들을 어, 연료화해서 발전소 어, 공급자들에게 납품을 하고 있는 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도약의 단계로 나아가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 기획의 복잡한 점들을 찝어가지고 그것들을 에이아이로 해결해주는 자동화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데, 이를 통해 가지고 좀 낭비되고 있는 시간이 줄어들었으면 좋겠고, 요즘은 이제 유튜브 영상 찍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을 주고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하려고 좀 시장의 진입장벽을 낮추는데 일조하고 싶습니다.
지능형 로보틱스를 위한 클라우드 기반 SaaS 플랫폼을 기획하고 있는 이재영입니다. 저희가 이제 창업한 지 십일월에, 작년 십일월에 창업을 했는데 아무래도 창업 기업으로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디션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또 새로운 기회를 엿보고자 왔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라이드웨이의 이승윤입니다. 모터 저항을 활용한 디지털 웨이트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laughs> 일 등 할 줄 몰랐는데 다른 좋은 분들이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일 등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